뱃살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
뱃살 안 나오게? 뱃살 있는데 어떻게 뱃살이 안 나오게 찍어?
거기까지는 내밀어도 돼. 이거는 내 애기야. 노란색 수영복이 근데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안 그래?
응.
아니, 갈 수는 있어. 원래 저는 수영은 잘하니까.
아, 진짜.
알아? 과천 물개.
그러다가 죽는 거야.
과천 시민회관이 나은 어?
그게 제일 많은 유언이야, 사람들. 머리 너무 멋있는 거 아니세요?
네?
<laughs> 멋있어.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봐. <laughs>
해병대 나왔다 그래서 수영 잘하는 줄 알았더니 <laughs> 수영을 배운 적이 없다는.
갑자기 몇 분 하나 해볼래?
어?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 아, 안 죽어.
그거 하다 죽은 사람 있어. 그거 하다 죽은 사람 있어, 진짜로.
안 죽을게. 이 분 됐어?
뭔 소리야, 이십 초 지났어. <laughs> 흰머리. 하나.
여기 어딥니까?
말리나 플라자. How much is it? fifteen three hundred eighty baht.
만 육천 원.
Can I have discount? 뭐야 이거? 뭐가 나은 것 같아?
이게 나아. 차라리 이런 거 입고 다녀. 아니, 아니. 야자수.
저런 거 시원한가?
시원하지. How much? two hundred, two hundred.
How much? We we buy this. Yeah.
one hundred fifty, one hundred.
Cannot. One hundred fifty this one is two fifty. I give you discount, okay? Sale two twenty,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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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hundred.
Size L okay or X L you want?
엑스엘. 응.
two hundred로 새로 갈까?
응. 응.
오케이?
이렇게.
Together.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가벼워.
안 예뻐.
어? 원래 이런 거 안 예쁜 맛으로 사는 거야. <laughs>
아, 조금 그래도 예쁜 게 있으면.
How, how much?
eighty baht.
팔십 바트. Two, we, we, two, how much?
Two, two.
Two, how much?
One fifty. You listen Thailand me.
에...
Italian?
타일랜드, 타일랜드.
아, Thailand. 아, no, no. <laughs> Me. 엔, 니, 이거 할 거야?
이렇게? 어.
어.
그러면 들어봐.
어.
백오십.
백오십 주면 돼.
그 이것도 지금 비싸게 팔았을 거야, 그치?
엄청 비싸게 팔았지. 얘는 나 같았으면 더 깎았어. Thank you.
잘 샀습니다. 좋은 쇼핑이었습니다. 제가
보여주세요. <laughs>
나랑 잘 어울리는 별이는 이상한 거 샀습니다.
아, <laughs> 내가 더 예쁜 거 샀구만. 반짝반짝.
만족해하는 중. <laughs>
토끼가 왜 있는 거야? 토끼?
아이, 거기 멋있는 오빠. 오빠. <laughs> 백바트. 안 비싸.
아니. 흑인으로 나와. 어? 어,
오빠 안쪽에다 놔줄 수 있어? 가방 좀?
어, 네.
별이의 브이로그와 예니의 에이에스엠알. 별이는 콜라를 먹는다.
그냥 꼬마애들 데리고 시켜서 노래 부르는 게 그건가 봐. Education이야 또. 맞지? 뭐 한다, 뭐 한다. 마이클 잭슨이야. 저게 섹시 바인가 보다. 얘네도 섹시 바야.
어, 라스베가스에서 보던 누나들이다.
오빠들이야.
어?
오빠들이야.
오빠들이야?
오빠들이야. 목소리 들어봐. 여자들이 왜 같이 사진을 찍겠어?
오빠들이겠다. 오빠들이겠다.
들어가자.
어, one time. Yeah, yeah, yeah.
Yeah.
오케이.
This one with cheese, please.
Scallop with cheese and tiger
Yeah. Uh, with the uh garlic.
Garlic.
butter garlic.
Garlic.
Yeah, butter garlic. 마지막 날인데 햄버거 집에 왔습니다.
햄버거 집을 왔습니다. <laughs> 도저히 더 먹을 수 없었던 예니벼리.
너무너무 지겹고 다시는 안 먹고 싶을 것 같아.
육 년 정도.
아니, 일본 음식은 약간 먹고 싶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일본은 뭔가 단짠단짠이 잘 되는데 여긴 짠짠짠짠이야.
어.
<laughs> 진짜 짠짠짠짠.
짠짠짠짠.
아, 디저트도 없어 심지어.
아니야, 단짠단짠이긴 한데 그 극강의 단과 극강의 짠이야.
아, 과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망, 망, 망고랑 어.
맞다. 이번 여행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금지야?
좋았습니다는 앞으로 금기어입니다.
어, 많이 쉬다가 가서 좋은 여행, 여유로운 여행, 오랜만에 처음으로.
오랜만도 아니고 처음이지.
원래 내 여행 계획이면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 내가 그렇게 짐을 가라고 했는데 운동을 한 번 더, 운동복을 챙겨왔지만 <laughs> 운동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
아니야, 밖에 나가 커피 마셨어. 여유를 즐긴 거야.
어떻게 여유랑 좀 잘 맞나요? 안 맞지?
안 맞지? 난 도심에 있는 호텔을 예약하겠어, 다음에. 밖에서 내가 새벽 여섯 시에 나가도 나 혼자 뭔가 할 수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내가 느끼기에 우리는 베트남이나 일본이 맞아. 일단 푸켓은 음식이 안 맞아.
아, 여긴, 아,
그러니까 태국이 내가 음식이 되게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한정적이고
그치.
음.
일본이 맞을 거야.
베트남도 음식 괜찮았던 것 같아, 나는.
음식도
왜냐면 나는 쌀국수는 진짜 하루에 세 끼 다 먹을 수 있어.
베트남.
<laughs> 안 질려.
베트남을 가되 호치민만 안 가면 돼. 호치민 너무 비싸.
아,
말이 안 돼. 여기보다 비쌌어, 물가가.
그랬던 것 같아. 좀 비쌌던 것 같아. 왜냐면 그 돈이 되게 남을 거라고 생각하고 막 썼는데
그러니까. 초복에게 한마디.
배가 너무 안 나와서 <laughs> 속상해.
응.
초보가 좀 더 잘하도록 해. 항상 예니 콜라를 같이 따주는 스윗남 별이.
<laughs> 어, 이긴 거 어떻게 하시고. <laughs> 치즈 여기다 주셨어.
아,
할라피뇨도 여기 줬어.
그러네.
뭐야, 예니 어떻게 말했어? 미리?
여기 있다.
어, 이거다. 어, 육십구야.
와.
아, 진짜 당했다, 이거는.
좋다. 근데 여기는 그 귀여운 거 없어. 칠십구 바트에 파네. 똑같아.
뭐야, 또 위에 있는
똑같아. 칠십구 바트였어, 거기도.
육십구였어.
어, 칠십구였어.
아, 또 보여줘야 돼?
이거 육십구. 요 정도 view는 나와야지. 마지막 날 그 소감 이렇게 얘기하지. <laughs> 그렇지.
아, 소감 얘기하려고 그런 거야?
방구 꼈지?
뭐야, 짐. 방구 안 꼈어.
냄새 나는데? 자, 사박 육, 사박 육 일 푸켓 여행 어떠셨나요?
여행 끝났는데 안 피곤하고 잘 쉬다 갑니다. 원래 여행 끝날 때 좀 피곤했는데.
그래? 나 피곤하지 왜? 안 피곤해?
왜 피, 우리 한 게 있어야 <laughs> 피곤하지.
응, 나 너무 피곤해. 아.
아, 근데 여름 때 빡세게 일하고 이런 거 하나하나 있으면은 좀 위안이 되긴 하겠다.
응.
장사할 때. 여행 소감을 말해주세요.
힘들었어.
뭐야?
너무 힘들어. 별거 안 한, 별거 안 했는데 힘들어.
뭐, 뭐 했다고 <laughs> 힘들어. 수영 빡세게 해서 그래.
수영 빡세게 안 했어. 나도 여행 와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되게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배가 안 나와서 좀 아쉬워.
왜?
그냥 막 날씨도 흐려서 아쉬워. 난 좀 사진도 많이 찍고 좀 그러고 싶었는데 초복이한테 초복이, 초복아 이러면서 말을 많이 걸래. 왠 줄 알아?
왜?
그래야 애기가 듣는 그게 연습이 된대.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보통 이런 소리들은 다 랜덤하게 이렇게 흘러가잖아.
어,
뭐 내가 대화를 하든데 내가 초보가 하고 하는 말은 내가 초복이를 부른 다음에 이렇게 하는 말이잖아. 그래도 자기도 자기 그 일정한 단어가 계속 이렇게 불리면은 자기가 그건 걸 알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렇게 계속 말을 걸어야 된다.
초보가
어쩌면 마지막 여행이라는 게 실감나지 않아.
마지막 여행 아니야? 우리 둘이 하는 마지막 여행?
벌써 셋이 하는 여행이지.
그러네. 더 재밌겠지 뭐 이제. 초복이와 함께라면.
건강했으면 좋겠다. 돌아갔는데. 나는 항상 그런 걱정이 있어. 왜냐면 내가 힘들거든. 근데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병원에 가면 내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무색할 <laughs> 정도로 애가 배에서 나를 차고 있어.
언제 가지 병원? 그니까.
<laughs> 너는 엄마 걱정을 하니?
하니. 이거 이쁘다.
그러게.
마지막 코코넛 파인애플 주스입니다.